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중에서도 가장 엄숙하게 지켜야 되는 성금요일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은 오늘 십자가 위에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가 당해야 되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정오인 낮 열두 시가 되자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는 하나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사박다니라는 말의 뜻은 버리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예수님을 버리십니다. 심판의 자리로 버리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당해야 되는 하나님께 버림받으심을 경험합니다. 영원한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하나님과의 교제의 단절을 경험하지 않으신 예수님에게 이 단절은 육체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이고 절망이고 지옥인 것입니다. 어둠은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고 오후 세 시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다시 크게 소리를 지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영원히 떠나가심으로 이 땅에서의 모든 구속의 사역을 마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실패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마지막 세 마디의 말씀은 승리의 외침이었습니다. 오늘 밤 성금요일 기도의 가운데 우리는 이 예수님이 외치시는 세 가지 음성을 함께 듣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한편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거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이 승리의 외침을 하시고 낙원으로, 천국으로 들어가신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은 실패의 죽음이 아니라 승리의 죽음입니다. 죽음까지도 정복하시는 위대한 죽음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죽으시자 땅이 흔들리고 죽었던 자들이 일부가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의 징조가 나타난 것이죠. 그러자 그곳에 있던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고난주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또 그분의 죽으심에 동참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아침을 맞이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을 지나 부활의 아침을 소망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